공항 창구에 가자마자 브로커가 접근한 걸로 봐서는 항공사 직원과 브로커 간에 모종의 커넥션이 있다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해결책은 고사하고 무조건 안 된다고만 하는 걸로 봐서는 의도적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죠.
최근 한국인 관광객들이 베트남 현지 항공사에서 사기를 당했다는 피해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는 한동안 좋지 않았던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가 하늘길이 다시 열리며 조금씩 회복되어 가고 있는 과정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나 다름없는데요. 도대체 베트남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Fantastic Korea.
지난달 29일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8월 23일 오후 11시쯤 하노이 노이바이 국제공항에서 베트남 항공사인 비엣젯 여객기에 탑승하려던 이모 씨 등 일행 3명은 수속 카운터에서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이들은 당일 오전 하노이 롯데호텔 인근 대형병원에서 받은 신속 항원검사 음성확인서를 수속 카운터에 제출했지만 카운터 직원은 인천공항 검역소에서 인정하지 않는 검사 방법이라면서 내일 출발하는 여객기를 다시 알아보라고 이들을 돌려보낸 것입니다. 이에 이씨 일행은 하노이 중심가의 병원에서 제대로 검사를 받고 수령한 음성 확인서라고 강조했지만 다시 한번 퇴짜를 맞았습니다. 그러던 중 이들은 갑자기 접근해온 현지인 브로커로부터 솔깃한 제안을 받게 되었는데요. 브로커는 돈을 조금 주면 음성 확인서를 받아 예정대로 여객기에 탑승할 수 있게 해주겠다면서 1인당 100만 동의 검사비와 추가로 교통비 100만 동 등을 포함해 총 400만 동을 요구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빠듯한 휴가 기간에 맞게 여행 일정을 계획하고 여행이 끝나면 곧바로 본업으로 돌아가곤 합니다. 당연히 타지에서 이러한 일이 생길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이들에게 이러한 제안을 뿌리칠 만한 다른 선택지는 없었을 것입니다. 당초 검사를 받았던 하노이 시내 패밀리 메디컬 병원에 낸 비용은 1인당 35만 동이었고 이씨 일행은 대한항공도 이 병원에서 발급한 음성확인서를 인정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말도 잘 통하지 않는 해외에서 따지기도 힘들고 시간도 급박해 브로커가 안내한 검사소로 향해 다시 검사를 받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억울한 마음에 추후 확인을 해보니 재검사를 받은 병원의 1인당 검사 비용은 15만 동에 불과했고 브로커는 자신의 몫으로 검사비에서만 인당 85만 동을 챙겼던 것이었습니다. 비엣젯 측은 음성 확인서의 검사 방법과 관련해 판비오라는 생소한 단어가 있었다라며 인천공항 검역소에 확인한 결과 인정하기 어렵다라는 답변을 들어서 이같이 조치한 것뿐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러나 인천공항 검역소 측은 당일 비엣젯 측에서 판비오 검사법 인정 여부를 물어와서 의사 감독하에 하면 가능하니 승객에게 확인해 달라라고 했지만 항공사 측은 확인이 어렵다는 답변을 해왔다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비엣젯 수속 카운터 앞에는 이씨 등 피해자들이 대기 중이었고 음성 확인서에는 담당 의사의 서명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인천공항 검역소 관계자는 현지의 사정을 잘 아는 비엣젯이 모르는 상황이 발생했다면 어쩔 수 없이 본인들도 인정하기 어려울 것 같다는 보수적인 답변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팜비오는 SD바이오센서 진단키트처럼 베트남 정부가 미국에서 수입해온 진단키트의 이름이었을 뿐이었고 베트남 국적의 항공사인 비엣젯 측이 이를 모른다는 것이 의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씨 일행은 항공사 직원과 브로커 간 모종의 커넥션이 있는 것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발권 오피스에 가자마자 브로커가 접근한 걸로 봐서는 항공사 직원과 브로커 간의 거래가 있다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고 설명하면서 만약에 음성 확인서에 문제가 있었다면 수속 카운터에서 다른 검사소를 알려주면 되는데 그러지 않은 거로 봐서는 의도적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한국 네티즌들은
비엣젯이라는 항공사는 베트남 출국 카운터 직원들이 여러 가지로 한국 관광객을 괴롭힙니다. 귀국 비행기를 놓치면 다시 예약 발권해야 하는 저가 항공사의 특징을 이용하여 첫째, 직원과 짜고 음성 확인서를 비싸게 새로 발급시키거나, 둘째, 수화물 규정에도 없는 사항을 요구하거나, 셋째, 탑승 직전에 노약자들에게 수화물 오버차지 웃돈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강력하게 항의하면 어물쩍 넘어갑니다.
이번에 베트남 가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도 코로나 되기 전에는 이보다는 아니었는데 한국 사람을 너무 돈으로 보고 호구로 보는 게 심해졌어요. 자기 나라 말 못 알아듣는다고 자기들끼리 베트남어로 말하며 금액을 올리는 것 같던데 진짜 이래서 선진국 가야 되나 보네요.
코로나 이전에 베트남 다녀온 적 있는데 음식도 개인적으로 입에 맞았고 과일이나 커피 등 다 맛있었고 재밌게 잘 여행하고 왔었는데 지금은 아무리 그런 것들이 좋았던 기억이라도 가고 싶지 않음. 기분 좋게 간 여행길에 그 나라 공항에서부터 사고치는 판에 놀아나 사기당하는 거며 코로나 심할 때 베트남에서 한국인들한테 보여준 행동이며 그냥 남들 말처럼 특유의 공산국 느낌 나고 한국 상대로 돈은 벌고 싶은데 한국을 무시하는 게 너무 잘 느껴져서 이미지 안 좋아졌고 정 떨어짐.
베트남 뒤통수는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나도 당했다. 공항에서 환전했는데 밑장 빼고 돈 덜 주더라. 두 걸음 가다 말고 세워봐야지 하고 세웠는데 비었다고 제대로 달라 하니 성질성질 종이 그런가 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본인들의 피해 경험을 공유하였는데 이는 한국인들만의 이야기는 아닌 듯 보입니다. 베트남에서 사기를 당했다는 사례는 외국인들에게서도 너무 쉽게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사기는 모든 나라에 존재한다. 하지만 베트남 호치민이 사기 1위야.
일반적으로 기억하십시오. 어느 나라를 여행할 때 누군가 당신에게 접근해서 무언가를 제안한다면 그것은 사기입니다.
저는 일주일 동안 베트남에 있었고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 있었던 1년보다 더 많은 사기를 당했습니다.
나는 지금 베트남을 방문 중인데 너무 많은 사기를 당했어. 첫 번째, 사파 마을에서 도와주는 척하면서 수제 상품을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에 파는 사람들.
두 번째 도넛을 비싸게 파는 사기. 세 번째 싱거운 중국 요리를 베트남 정식이라고 파는 레스토랑 사기. 어쨌든 그렇게 많은 돈을 잃지는 않았지만 경험하는 건 지옥이야.
등의 국적을 가리지 않고 베트남에서의 안 좋은 경험담을 털어놓는 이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이에 일부 베트남인들은
사기를 당하셨다니 유감입니다. 최근 베트남에서 관광객들에게 많은 사기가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우리나라 일부 지역 사람들이 절망적으로 변했습니다. 어쨌든 지자체 공무원들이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베트남인으로서 이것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하지만 베트남 관광 환경을 정화하기 위해 베트남 정부가 곧 이런 일을 처리할 것입니다.
라며 본인들도 이런 일들이 계속 발생하는 것에 대한 답답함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베트남은 코로나가 확산되기 시작하던 2020년 2월 인천공항을 떠난 하노이행 아시아나 항공기의 착륙을 갑작스레 불허하며 항공기가 긴급 회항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당시 한국의 기업들이 너도나도 베트남 투자에 뛰어들자 베트남은 콧대가 높아질 대로 높아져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코로나가 장기화하면서 특히 관광 수입의 비중이 높은 동남아 국가들에게 위기가 닥치자 베트남은 꼬리를 내리며 관광객 유치에 힘을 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앞서 지난 7월 26일에도 하노이에서 한국으로 귀국하려던 한국인 가족이 현지 브로커로부터 사기를 당하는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A씨 가족은 귀국 전날 호텔 인근의 종합병원에서 국내 입국에 필요한 전문가용 항원검사 음성확인서를 받았으나 공항 체크인 과정에서 비엣젯 직원으로부터 음성확인서가 영문이 아니라서 입국할 수 없다는 답변을 들었고 결국 이들도 현지인 브로커에 1인당 170만 동을 주고 음성확인서를 재발급받은 뒤에야 귀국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베트남 공항에서 한국인 관광객들이 출국 수속 절차를 밟다가 피해를 보는 사례가 속출하자 한국 대사관이 대처에 나섰습니다. 한국 대사관 측은 최근 베트남 민간항공청에 일부 베트남 측 항공사가 우리 정부의 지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우리 국민들에게 불편을 끼친 사례가 다수 접수됐다는 내용의 공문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대사관은 코로나19 검사 및 음성확인서 발급에 지나친 비용을 요구하는 사례에 대한 신고도 다수 들어왔다면서 즉각적인 시정을 요구했고 베트남 민간항공청으로부터 각 항공사의 한국의 입국 지침을 재차 통보했고 주의를 촉구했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합니다.
Fantastic Korea.
한국과 베트남의 사이는 최근 몇 년 동안 찬물과 뜨거운 물을 오가듯 꽤 큰 온도 차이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지 깊은 유대관계가 없었던 나라였지만 박항서 축구 감독으로 인해 갑작스레 제일 우호적인 동남아 국가가 되었고 관광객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얘기한 일들이 반복된다면 베트남은 한국인들이 제일 많이 찾는 관광지가 아닌 한국인들이 가장 기피하는 관광지 중에 한 곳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해외 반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격려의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